홍천의용 소방대와
작년도에 우리 홍천군이 전국에 이슈가 됐던 사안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 이맘때 우리 헬멧이 녹을 정도로 뜨거운 우리 홍천소방서 팀입니다.
이번 경기는 홍천소방서 대 홍천군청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홍천소방서 팀 맞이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벤저스라는 별칭까지 붙어질 정도로 우리 홍천소방서 팀이 전국적으로 어린 자, 홍천군청, 자, 제자리 앉아. 선수 제자리 앉아. 이제 예, 준우승.
홍천의용 소방대와 새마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군청 다 됐습니까? 자, 줄만 잡으시고. 줄 잡으세요. 하나, 둘. 자, 카메라맨 옆으로 빠지세요.
나오세요. 들어오세요.
자, 1대 0으로 현재 소방서 팀이 앞서가고 있습니다. 선수 자리 교체 말씀드립니다. 자, 양선수 제자리 앉아. 다음. 자, 양선수 여기 보세요. 준비됐죠? 하나, 둘. 자, 2대 0으로 소방서 팀이 승리했습니다. 자, 우리 홍천군청팀은 빨리 저 군청에서 업무에 복귀하시기 바랍니다. 위에서 탈락했으니까. 창피한데 어떻게 해요, 여기서? 청에 들어가셔서 각자 맡은 바 업무에 종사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겼으면 여기서 푹 쉬라 했는데 졌으면 이제 가야지. 자, 홍천소방서팀 언제나 힘내지 마시고.